안녕하십니까. 미션 아카데미 대표 전원균 목사입니다. 설교 패러다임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오늘 강의할 내용은 목사님께서 성도들을 향하여서 설교의 대상자가 분석이 되면 분석이 되어졌던 설교 대상자를 향하여서 어떻게 설교를 선포하면 성도들이 효과적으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이해하는가, 그 이해되어졌던 하나님의 메시지를 실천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가에 대한 내용을 설교의 전달 방법과 전달의 내용과 효과적인 상황에 관련된 모든 내용을 설교의 디자인이라고 명명하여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설교의 로드맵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설교의 로드맵으로서는 설교의 방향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그 설교의 방향을 은혜의 방향으로 설교를 할 것인가, 믿음의 방향으로 설교할 것인가. 은혜의 방향으로서는 하나님의 영역으로서 하나님께서 계획과 섭리와 뜻과 의지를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향해서 펼치시는데, 그 펼치시는 내용이 하나님의 의지와 뜻과 계획과 섭리면 초월적인 개념의 은혜로 명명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계획과 섭리와 뜻과 의지를 하나님의 영역에서 인간의 영역으로 개입하시는데, 그 개입하시는 데 대한 내용은 실존의 현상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 실존의 현상으로 나타나는 것을 실존적 은혜의 로드맵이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향하여서 베푸시는 은총과 은혜를 인간들은 믿음이라는 내용으로 반응을 합니다. 그 믿음이라는 내용을 하나님께서 계시와 계율과 교훈적인 내용을 인간들이 받아들일 때 생각으로 받아들여서 그 생각을 통해서 판단하고 결정하고 실천합니다. 판단하고 결정하는 데까지는 사유적인 믿음이며, 실천을 통해서 믿음을 완결하는 것으로서 생각을 통해서 실천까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제시하였던 계시와 계율과 교훈을 실천을 통해서 마무리 지면 실천적 믿음이고, 생각을 통해서 하나님께 믿음을 제시하면 사유적 믿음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설교의 로드맵이라는 개념으로 제가 패러다임의 책자에 기술해 놓았습니다. 제가 저술한 설교 패러다임의 내용의 책자를 참고하셔도 좋고, 제가 SNS 채널을 통해서도 강의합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참고하셔서 목사님들께서의 설교 로드맵의 개념을 성도들을 향하여서 설교로 정리하여 선포하시면 성도들은 보다 이해를 효과적으로 할 수 있으며 이해가 실천으로 이어져서 바른 신앙생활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미션 아카데미 대표 전원균 목사였습니다.